돌은 어디서 가져오는 거예요?
산에서도 주워온 것도 있고 있는 대로 주워 모아놓은 거지 뭐. 짊어질 만치만 써봐.
짊어질 만큼?
응. 됐어? 응.
제작팀 다리가 휘청.
이 너 아들 들이다 고생시키는 게 인데 내가 이거. 일어나, 뭐, 안 땡기는 거야.
땡기시는 거 아니죠?
왜 땡겨, 땡기기는.
형 뒤로 땡기는 것 같아.
에이. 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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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되면. 시간만 흘러, 시간만. 이카면은, 나. 어? 제대로 안 하니까 그렇지. 돌 하나 지고 갈 때다 마음을 담고 이렇게 해야만이 아, 돌탑도 되는 것이고 가져가는 정성도 되는 것이지 그냥 뭐 돌이라고 아무거나 가져가는 게 아니오.
그거 할 때 요령 있어요? 지게할 때?
아, 지게 이제 요령은 뭐, 뭐 있어. 지게다 어깨에다 얹어놓고 지고 가면 이제 습달이 되면 이제 요령이 생긴 거지 뭐 요령이 뭔 필요가 있어.
힘들게 가져온 돌 그냥 쌓는 게 아니다. 돌탑 하나를 쌓아도 장소 선정이 중요하다는데.
그 끄트머리에 싸면 묘미가 있잖아. 그리고 안에다 싸는 것보다 좋잖아.
그러니까 뭐가 왜 좋아요?
<laughs> 아, 보기에, 너무 보기에 조금 위험스럽기도 하고.
뿐만 아니다. 돌탑을 쌓을 때도 그만의 노하우가 있다고.
얘 안에 이거 꽉 안 채워주면은 무너질 염려가 많아, 이게. 잘못 해준, 해놓으면. 이게 쉬우면서도 어, 몇 개 싸우는 게 힘든 거라더라고.
십이 년간의 경험으로 얻은 값진 비결. 강떨과 산떨 그리고 크고 작은 돌들이 함께 어우러져야 무너지지 않는다는 세상 이치를 깨닫기 전엔 무수히 돌탑이 무너져 내렸다. 드디어 탑이 완성됐는데?
끝! 어. 그 정도면 뭐, 됐어.
그런데 그는 왜 하고 많은 것들 중 돌로 탑을 쌓게 된 것일까?
돌만 보면 힘이 나. 나도 모르게 힘이 막 솟아. 어, 저는 이제 오면서 봤지만 돌 이런 놈도 내가 갖다 쐈잖아. 봤지?
예, 예.
내가 돌만 보면 그 정도 힘이 솟아다.
한마디로 돌이 그의 활력소이자 살아가는 힘이 돼주고 있는 것. 쌓은 돌탑을 감상하는 그만의 명당도 있다는데?
일하고 와서 쉴 땐 얘기해서 바로 오면 좋잖아, 저 밑에.
돌탑과 자연이 완벽한 조화를 이룬 이곳.
봄이면 새싹이 싹 올라오면서 약간의 푸르른 기가 있다가 여름에는 또 아주 파란 푸른, 아주 푸르게 양또 있다가 가을이면은 울긋불긋 단풍, 겨울이면 또 하얀 눈.
쌓아놓은 돌탑만 봐도 마음이 편해진다는데 십여 년간 그는 세상의 속도를 잃은 대신 자신만의 낙원을 만든 것이다.